완전 기괴한 리듬게임이었어.
그것은 게임 속 수상의
그냥 귀여운 리듬게임이 아니었구만요. 약간 노래 부르는 귀엽긴 하네. 어, 속도. 아, 어떻게 깼다. 어, 어, 뭐야, 뭐야. 무서워. 갑자기 흑화했어.
Your skin is freezing.
으.
Let me help you take it off.
좋아, 가자, 가자. 이제 튀어나올 때가 됐다, 이건가? 뭐야, 저기. 이게 뭐라? 스토리는 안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뭐야, 대체. <laughs> 리듬게임 한데 이런 험한 것이 나와야 하는 것인가? <laughs> 이게.